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 나눕니다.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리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이야기 중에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는 워낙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이 나아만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도 상당히 신기한 신앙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나아만 장군이 속해 있던 지금의 시리아, 아람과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과의 싸움의 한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어린 소녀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어린 소녀는 불행한 사실은 존재의 대명사입니다. 그 가족들은 아마도 죽었을 것입니다. 전쟁 중에 사로잡혀서 또는 포로로 다 만약에 식구들이 있었다면 엄마는 어디로, 자기 또 식구, 자식들도 다른 데로 다 뿔뿔이 흩어져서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로 팔렸을 것입니다. 이 어린 소녀도 노예로 팔려온, 아니 팔려온 것이 아니라 잡혀온, 팔려왔으면 그래도 돈이라도 지불하고 그 돈값 때문에 나름 대우를 좀 해주지만 팔려온 것이 아니라 완전히 노예로 잡혀왔으면 이건 물건입니다. 주인 마음대로 살리고 죽일 수 있는 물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이 어린 소녀는 인생에서 제일 불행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어렸을 때 식구들 다 잃었죠. 노예죠. 아무런 권리를 갖고 있지 않죠. 일한다고 돈을 받나요? 인정을 받나요? 그냥 하루 종일 일하고 먹여주고 재워주는 거 하나 외에는 그의 인생에 해주는 게 없습니다. 이런 불행한 한 소녀가 어떻게 오늘 본문에 쓰임받게 되었는가를 가만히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시지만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참 많았겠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이 이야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어서, 아, 하나님께서 참 불행했던 비극적인 한 어린 소녀를 쓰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이 어린 소녀의 마음이 있어서 자기 주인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을 때에, 하, 당신이 우리 땅에 가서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만 만날 수 있었다면 당신은 분명히 나았을 겁니다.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얘기했으면 나아만이 자기 왕한테 가서 내가 잡아온 어린 소녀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조그마한 꼬맹이 소녀가 그런 말을 한다고 여러분은 납득하고 그것을 왕한테 가서 얘기하고 왕의 허락을 받고 그리고 허락받은 다음에 적국인 한 곳에 가서 그 일을 하겠습니까? 사실은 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 어린 소녀의 말만 믿고 간다는 것 자체부터가 사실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 어린 소녀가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까? 이 어린 소녀가 믿을 만한 행동과 믿을 만한 말을 하면서 자기 주인에게, 여주인에게, 그리고 여주인은 또 그 남, 남자, 자기 남편에게, 그리고 그 남편은 또 그 왕에게 얘기를 해서 내가 꼭 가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확실한 확신이 들 정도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 인간의 비극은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비극을 사용하셔서 여러 연결고리를 통하여, 우리는 그 연결고리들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연결고리들을 또 연결하고 또 연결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결국에는 만들어내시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한 어린 소녀의 비극. 그런데 이 비극적인 한 소녀가 포로로 잡혀간 이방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선지자가 살아계심을 증거함으로, 살아있음을 증거함으로 그 이방 땅의 비극을 겪고 있는 또 하나의 아웃사이더, 나병 환자가 어떻게 이스라엘 땅에 찾아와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아직은 완전히 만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소망을 갖고 그 먼 길을 찾아서 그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내어쫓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날개 그늘 아래 찾아온 자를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절대 보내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그런 이방 사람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룻기서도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룻기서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날개 아래 은혜를 구하러 찾아온 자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냥 내어 쫓겠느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와서 은혜를 구하는 자를 하나님은 절대 빈손으로 돌려, 돌려보낸 법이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그 얘기를 합니다. 비록 룻하고 이 나아만은 다릅니다. 과정은 다릅니다. 그러나 이방 사람이라는 건 똑같습니다. 다 불행을 겪고 있는 사람이라는 건 똑같습니다. 한 사람은 나병이라는 불행을 겪고 있었고, 룻은 남편도 자기 가족들도 다 잃고 시어머니 하나만 달랑 믿고 따라온 그런 불행한 그런 이야기라는 것에는 불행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한 공통점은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찾아왔다는 데 있습니다. 거기 가면 뭔가 소망이 있을 것이다. 거기 가면 뭔가 나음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왔습니다. 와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엘리사의 집에 와서 그 문 앞에 섰더니 엘리사가 직접 나오지도 않고 사환을 보내서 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라. 한 나라의 장군으로서 지위와 명성과 명예와 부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얼마나 기분 나쁜 일입니까? 사람은 자기 가지고 있는 그 지위나 위치와 부나 명예나 이런 것 때문에 대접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 아무것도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충분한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 한쪽에는 교만함이 있는 거죠. 선지자가 나와서 자기에게 와서 손을 요즘 말로 안수기도라도 해줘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니냐. 내가 누군데 어떻게 이런 대접을 할 수 있냐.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할 때에 또 다른 아웃사이더들이 여기 와서 얘기를 합니다. 장군님, 장군님이 여기 와서 선지자가 말하는 더 큰 어려운 일이라도, 더 어려운 일이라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아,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 거, 아 뭐가 어렵습니까 장군님? 한번 하십시오. 종들이, 그 아웃사이더들이 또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 아웃사이더들이 굉장히 옆에서 여호와의 신앙에 대하여서 뭐라고 할까요? 보조 역할을 해주는 것을 봅니다. 어린 소녀 아웃사이더였죠. 나아만 나병 들린 아웃사이더였죠. 또 나아만이 데리고 온 종들 아웃사이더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웃사이더들이 옆에서 그거 하십시오. 그랬더니 나아만이 못 이기는 척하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여섯 번까지 아무 변화가 없지만 일곱 번 딱 씻고 올라올 때에 그의 몸이 어린아이의 살처럼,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십사 절에 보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안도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었을 거예요. 낫고 난 다음에 내가 말 듣기 잘했지. 내가 그때 화내고 갔더라면 어떻게 될 뻔했을까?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요단강이 치료해 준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요단강은 늘 흘렀던 강이고 많은 사람이 요단강을 적심에 건너갔지만 누가 치료받았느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에 순종한 사람이 치료받았고 그 명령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회복된 것이죠. 이것을, 이 사실을 경험한 나아만이 그 고백이 더 멋진 고백입니다. 나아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리 선물을 줘도 받지 않겠다고 하니까 결국은 나아만이 신앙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나아만은 많은 물건과 선물을 가지고 왔지만 그러나 이 선물을 도로 들고 가면서 그가 가지고 갔던 가장 중요한 위대한 선물은 여호와 신앙입니다. 그가 어떻게 들고 왔는지를 한번 봅니다. 저는 이 열왕기 상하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왕기 상하를 쭉 읽으면 무엇이 강조일까? 오늘 십오 절에 나와 있는 나아만의 고백이 이 열왕기 상하의 고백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요 고백입니다. 아웃사이더의 고백이 인사이더에게 전달되도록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봐라, 나아만은 이스라엘 백성 아니다. 그는 비극 가운데 나병으로 죽, 죽어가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한 어린 소녀의 소식을 듣고 와서 나를 찾아왔다. 찾아왔다가 돌아갈 뻔했지만 그러나 그도 결국은 기대함으로 요단강에 들어가서 나았다. 그랬더니 그가 병 나았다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신앙을 선물로 얻고 갔다. 그 신앙은 뭐냐? 내가 너희들에게서 듣고 싶은 신앙. 내가 너희들과 언약을 맺었고, 내가 너희들에게 좋은 걸 줬고, 내가 너희들이 땅이 아닌 곳에 살게 했고, 내가 너희들이 가꾸지 아니한 포도원을 줬고, 내가 너희들이 짓지 아니하는 성과 집을 주었다. 그래서 너희들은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있지 않느냐. 근데 이 나아만은 이방신상을 섬기는 사람이었다가 나에게 와서 오늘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하고 돌아가고 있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이 나아만이 이런 요청을 합니다. 제가 다른 신에게는, 오늘 십칠 절의 마지막 부분이죠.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인이 저를 의지해서 우리가 섬기는 그 신당에 들어갈 때 제가 어쩔 수 없이 주인과 함께 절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제사는 드리지 않지만 그거를 제가 용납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평안히 가라. 그렇게 오늘 여기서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나아만 신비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한 이방인 중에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칭찬한 사람입니다. 지금 하늘나라에 있는 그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 장군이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가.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삶을 살고 있을 때 어쩌면 누군가 전혀 신앙이 없다가 갑자기 생겨난 어떤 사람이 우리를 부끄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이 연약, 연약한 것처럼 보였던 사람, 나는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십 년, 이십 년을 했던 사람, 연약한 사람. 그런데 그 마음의 순수함을 볼 때에 그 순수함이 나처럼 이십 년 오래 했는 그 사람에게 오히려 하나님이 누구를 인정해 주실까 보면 어떤 때는 믿지 얼마 안 되고 그 순수한 사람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멘.
무엇의 문제일까요? 순전함과 순수성의 회복입니다.
아멘.
오래 믿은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많이 하는 것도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똑똑함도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많은 업적을 이룬 것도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명성이 훌륭한 그런 것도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쫓지 아니하며 그 순전함과 순수함으로 고백하고 있는 그 마음을 갖고 있다면 그 사람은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온갖 세상 것들로 신앙생활을 많이 했지만 세상 것도 많이 들어와서 온갖 것들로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신앙이라면 그건 칭찬받지 못합니다. 그건 이스라엘과 비슷한 신앙일 수 있습니다. 오염된 신앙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결함을 원하십니다. 깨끗함을 원하십니다. 순수함을 원하십니다. 정결함을 원하십니다. 거룩함을 원하십니다. 그게 없으면 아무리 위대한 일들도 아무 쓸데없습니다. 순수함과 순전함이 없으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의미 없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이 여호와 외에는, 우리 주님 외에는 다른 분이 없습니다. 입술로 고백하고 우리의 삶으로도 고백하고 우리의 생애 전체를 통하여 고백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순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섬긴다 하면서 순전함을 잃고 살 때가 많습니다. 순수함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경험이 슬쩍 들어와서 주님을 대체하고, 물질이 슬쩍 들어와서 주님을 대체하고, 내 편리가 슬쩍 들어와서 주님을 대체하고, 많은 내 삶 가운데서 원하는 것들과 욕망이 슬쩍 주님을 대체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오염된 신앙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오염된 신앙을 씻어 주시옵소서. 깨끗게 주시옵소서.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거룩함이요 순수함이요 순전함인 줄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순전함을 회복하고 우리 주님 외에는 내가 섬기는 주가 없으며, 우리 하나님 외에는 내가 바라보고 따라가는 분이 없으며, 내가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은 성령님밖에 없으며, 우리 성삼위 하나님 외에는 내가 의지하고 섬기고 경유하는 분이 없으며, 입술로나 삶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나아만 장군이 고백했던 그 고백처럼 순전함으로 순수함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